자, 이번에는요, 밀리언 스티치에서 출시한 이 아웃도어용 가방, 이 레저용 가방인데요. 자, 이 가방에 대해서 제가 세부적으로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원단을 보면요, 발수 코팅이 되는 굉장히 고급진 원단이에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방수는 다 되고요. 그리고 이거 얼룩이라든가 때 같은 거 이런 거 묻지 않고요. 제가 이렇게 써보니까 상처가 나지 않아요. 그래서 원단이 오랫동안 보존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옆에 보면요, 이 밀리언 스티치의 로고, 낚시 바늘입니다. 아시겠지만 낚시복 전문 브랜드에서 만든 가방이라서 이 낚시 바늘 이 브랜드 로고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글씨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새겨져 있어서 굉장히 디자인이 예뻐요. 멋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 어, 가방을 배낭처럼 멜 수도 있고요. 손잡이가 있어서 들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요. 자, 등산하실 때도 하셨, 어, 이렇게 매도 되고요. 여행 다니실 때 멜 수 있고, 어깨 멜빵이 굉장히 넓고 푹신푹신합니다. 그래서 어깨가 부담이 되지 않아요. 물론 어, 밀리지 말라고 이렇게 채워줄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. 이러면 어, 등산 다니시거나 뭐 여행 다니시거나 부담 없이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손잡이가 있어서요. 그냥 들고 간단하게 이동할 때는 그냥 우리 가방에 손잡이 생각하시면 돼요. 가방에 손잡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개로, 두 개를 하나로 모을 수 있도록, 제가 뭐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어, 잠깐 잠깐씩 이동할 때 들고 다닐 때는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돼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name tag이 있어서 해외여행 다니실 때 그때도 옷가방으로, 이거 뭐 제가 봐서는 어, 비행기 탈 때 막 굴러다녀도 그렇게 가방이 손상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보면은 안에 보면 지퍼가 굉장히 크게 되어져 있고요. 이 안쪽에 이너 포켓이 이렇게 메쉬로 되어져 있어요. 그래서 여행 다니실 때 뭐 지갑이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뭐 여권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은 여러 뭐 소품들 같은 거 그런 거 넓게 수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메쉬로 된 어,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용량이, 이 가방의 용량이 일단 저는 굉장히 많이 들어, 마음에 들어요. 저희가 낚시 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공감하실 텐데요. 이 잠바, 외피, 겨울옷들은 특히 부피가 엄청나거든요. 그럼 뭐 옷가방을 몇 개씩 들어야 되는데 어, 그런 뭐 잠바류, 파카류, 뭐 바지, 손바지, 그 다음에 그런 거 몇 개씩 집어넣고 해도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 굉장히 커요. 지금 이거 보시면 저희 밀리언 스티치 낚시복 상하의인데요. 이거는 하나 넣어도 뭐 구석에 들어가지도 않는, <laughs> 표도 안 나요. 그래서 음, 이 수납이 공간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. 가방 하나로 웬만한 낚시 의류, 뭐 조그마한 담요 같은 거 이런 것까지도 전부 다, 다 수납이 가능합니다. 자, 이 밀리언 스티치 그 아웃도어 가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. 이 가방도 마찬가지로 밀리언 스티치 홈페이지나 동일레저 쇼핑몰에서 어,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이 가격이 보니까 제가 참 메리트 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기왕에 우리 낚시, 낚시 가방 하나씩 할 때 이걸로 하나만 하면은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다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밀리언 스티치에서 나온 저희 아웃도어 어, 가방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